나도 먹고 싶어. 나 배고파. 나 지금 삼 일째 굶고 있어.
피자 먹자.
야, 이틀이잖아.
안 돼.
왜?
삼 일째! 아, 이틀째구나. 이틀, 이틀이야?
진짜?
아니야, 삼 일이야.
어떡하냐? 이틀이야.
어제 그제.
뭐야, 나 죄책감 느껴야
이틀이야.
그러니까 오늘 삼 일째, 삼 일째.
되는 거야? 나 겁나 먹었는데.
다이어트는 내일부터.
아, 삼 일째 하고.
다이어트 평생 안 해.
나 지금 이렇게 참은 것도 정말 나 박수 쳐주고 싶을 정도야. 야, 열어봐, 열어봐.
피자 먹을 거야. 이거 완전 맛있는 거다.
남자 피자네.
어, 그냥 치즈 피자 없어, 그냥?
와우.
저기도 있- 몰라. 근데 이거 맛있을 것 같아.
어, 나 이거 먹을래.
나 고기 엄청 많은 걸로 먹어야지. 너 왜 그거 먹어?
아, 이거 짧은 거 아니야?
너 다이어트 하는데 왜 이거 먹어?
혜미야 삼 일째라며.
아씨.
원래 작, 작심 삼 일이 정석이요, 다이어트는.
다시 놨어. 그래, 그리고 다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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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되는 거야.
근데 원래 이 다이어트는 삼 일만 하는 거랬어.
나한테 같이 먹자 하지 않았냐?
없길래.
있는 대로. 아, 이 피자 진짜 너무 먹기가 힘들어. 근데 엄청 크다, 근데 이거.
맛있냐?
혜미야, 한 조각 먹어.
숟가락이 필요한데. 그래, 한 조각만 먹어.
한 조각은 괜찮아.
그래, 한 조각 괜찮아. 현주야, 너도 하나 들어.
혜미야, 고민하지 마.
나 지금 머릿속에서 굉장한 내적
들고 찍자.
내가 골라줄게.
갈등하고 있어.
어, 그 표정이 드러나고 있어 지금.
이거.
그래, 혜미야 그냥 먹어.
되게 고기가 좀 실하다.
뭐야 얘?
찍어줘요.
왜 있는 거야? 그거 그거 내, 어 내려놔.
야, 진짜 맛있게 먹는다.
하나, 둘, 셋. 여기.
아, 왜 나 욕만?
<laughs> 야, 둘, 어, 둘이 붙어봐, 둘이 붙어봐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
아이, 예쁘게 못 먹겠어, 나는.
둘이 좀 모여봐. 이렇게, 어. 하나, 둘, 셋.
자, 평소처럼 먹어주세요.
그리고 그 옆에 네가 있어야지 웃겨. 빨리 와봐.
싫어. 평소에 나 진짜 배고파.
혜미야, 어디가?
혜미야, 약한 모습 보이지 말고 빨리 먹어.